바이바이.
바이올린 되네.
바이바이가 야 그러면은 hello hello도 되고.
야 근데 아까 코끼리 콘 왜 돼?
호랑이 코야.
호랑이 코는
아, 호랑이든 코끼리든 왜
야 봐봐 그럼 와이파이를 와이와이도 해도 되고 다 돼.
와이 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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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코는 왜 됐어?
호랑이 코는 돼.
왜 돼?
호랑이 코가 있잖아.
아니 근데
바이바이는
아 근데 그게 근데 이거 좀 애매하긴 해.
바이바이 아니,
바이바이면 인정하는데 바이 바이바이는 좀 아니야.
화내지 마.
근데 바이바이라는 말은 원래 있잖아.
그러면은 우리 팀은 무슨 팀?
와이와이는 없.
셋, 넷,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실패.
괜찮아 미안한데 탈락이야.
여섯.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실패.
아니 나 발 사이에 계속 뒀어.
아니 이거 진짜 실패. 너무 커. 아 진짜 실패야 진짜.
해봐. 너 해봐.
발 보폭이 너무 컸다니까. 나 진짜 객관적으로 보는 거야.
아니 계속 발 사이에 있었잖아 이렇게.
이거 브이에이알 봐도 이거 무조건 탈락.
얘들아 얘들아.
안녕히 계세요. 하나를 하나만 번갈아 가면서 계속 얘기해서.
더 많이 하는 사람. 맞아 맞아 재밌다 재밌다.
아 이거 너무 불리하잖아.
야 이거 진짜 불리하지. 우리 누우면? 야 그럼 영어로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 A.
아 유치해.
아 유치해.